본인들이 지금까지 오버워치 리그에 심지어 순항했잖아요. 작년에 정말 잘했는데 정말 감정이 좀 여러 가지 감정이 들 것 같고요.
네. 뭐 아마 본인들의 어떤 그 개인적인 역량만 봐도 충분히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라인업이었는데 아마도 이제 이런 상황에서 밴쿠버가 좀 어떻게 보면은 어 용기 있는 결정이긴 했지만 무모할 수도 있습니다.
네. 있었던 밴쿠버 타이탄즈 원년 멤버들이 못했던 것도 아니고 준우승까지 갔고 스테이지 플레이오프 우승까지 했었는데 너무 좀 극단적인 변화 아니냐라는 걱정이 더 많더라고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그 역사를 하나 썼잖아요. 새로 만들어진 팀이 리그 초창기를 전승으로 쭉 내달리면서 기록을 세웠고 그리고 이제 뭐 마지막까지 뭐 결승전에 한 축이 됐을 정도로 많은 것들을 만들어냈었는데 과연 이 새로운 멤버 보시면요.
그렇죠.
자, 밴쿠버 타이탄즈는 전원 멤버 교체와 더불어서 코칭 스태프를 바꿔봤지만 확실히 아직은 좀 갈 길이 먼 듯한 그런 경기력을 보여줬어요.
네.
이공이공 시즌의 밴쿠버는 최악이었습니다. 선수들 인프라는 개나 줘버린 방출이 화두였는데 오버워치 리그 구단 측에선 입장 표명이 없었고 팬들은 선수들을 통해 듣고 싶어 했으나 선수들도 무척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였습니다. 근데 이번에 엘에이 발리언트 구단에서 비슷한 일이 되풀이됐는데 오버워치 리그는 선수와 스태프들을 소모품으로 생각하는 걸까요? 이공이공 시즌의 밴쿠버 한 줄 평은 쇼크웨이브라는 스타 플레이어의 발굴 그리고 원맨팀이었습니다. 처참한 경기력을 보여줬고 준비가 안 된 선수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이공이일 시즌 기존에 있던 메인탱커 시레드락과 룰프, 달튼 선수는 잔류, 핀란드의 저격수 링저, 애틀란타에서 자리아를 주력으로 맡아오던 에프알디, 애틀란타에서 메인 힐러 후보 선수였던 파이어, 이부 리그 오투블래스트에서 활동했지만 경기 공백이 있었던 테루 선수. 전체적인 팀 전력은 하위권에 가깝습니다. 딜러진부터 보면 서브 딜러는 테루 선수가 모두 소화할 것으로 예상되고 그나마 다행인 건 달튼 선수가 트레 리퍼를 맡아주는 동시에 메이도 맡아줄 수 있는 메인 딜러라는 점입니다. 위안으로 큰 임팩트를 심어준 hitscan specialist 링저는 좋은 영입이에요. 전 시즌의 상하이와 쇼크가 디의 만스 선수로 좋은 경기를 만들어낸 것처럼 링저 선수도 충분히 스페셜리스트로서 좋은 선수입니다. 메인탱커 시레드락, 서브탱커 에프알디. 시레드락 선수는 오리사가 주력인 느낌이었고 반대로 에프알디 선수는 경기 출전마다 시그마를 타 서브탱커 선수에게 맡기고 자리아를 플레이해줬기 때문에 두 선수가 어떤 식으로 활용될지 궁금하네요. 힐러진은 서브 힐러 룰프와 메인 힐러 파이어. 파이어 선수는 애틀랜타 시절 마사 선수로 인해 출전 경기가 적었고 룰프 선수는 전 시즌에 밴쿠버 멤버라는 기대치가 적은 힐듀오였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론 선수는 성적으로 말한다 생각하기에 확실한 테마와 변화 없이 전 시즌 멤버와 함께 애매한 영입을 한 부분에 대해 궁금증이 생깁니다. 밴쿠버는 우승을 하기 위한 로스터입니까? 아니면 꼴등만 안하면 됐지입니까? 우승하기 위한 로스터라면 턱없이 부족하고 스태프의 노력도 부족했습니다. 전 올해 꼴찌는 이미 어느 팀인지 알 것 같습니다.